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장애인방송국 강성남입니다. 저는 오늘 지금 어, 서울에 에, 인권 강의를 하러 왔습니다. 인권 강의를 하러 왔는데 그 점심을 먹고 카페를 좀 찾아봤는데 이 지역에 카페가 여러 곳이 있는데 이 카페들이 없어가지고 지금 무인 카페에 와가지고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. 어, 이, 이 커피는 내가 먹어보니까 역대급 쓰네요. 역대급으로 굉장히 쓰고 어, 그렇습니다. 여기는 여러분 보면은 많은 사람이 이렇게 무인 카페에 글을 남긴 것 같아요. 어, 밖에는 이게 지금 어, 거여동에 조그만 도로인데 서울 사람들은 굉장히 밝고 또 보니까 친절하고 그렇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, 여러분.